자, 10월 고1 모의고사고요. 22에서 26번 콜버그의 도덕심리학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먼저 보면 내용, 그 다음에 뭐 A에 들어갈 내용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블라지의 견해, 그 다음에 이제 사례 적용하는 부분이 되어 있네요. 아, 26번도 있군요. 네, 문맥상 바꿔쓰기. 자, 보도록 해봅시다. 요 지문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이게 좀 낯선 용어들이 나오는데 그 말이 그 말 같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찬찬히 좀 보면서 정리를 좀 때려 보도록 하지요. 자, 도덕심리학의 중심축을 형성해온 콜버그의 인지발달 이론에서는 도덕적 이해를 지식구조, 즉 인지발달에 의한 것으로 보고 도덕적 이해가 자동적으로 도덕적 행동을 이끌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과연 도덕적 이해가 도덕적 행동을 보장할 수 있을까? 자, 문답법으로 나가고 있죠. 묻고 답하기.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다. 자, 이 말은 뭐니? 도덕적으로 이해를 했다고 그게 자동으로 도덕적 행동이 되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지금 이 필자는. 자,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인 줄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그 이유가 되겠네. 블라지는 콜버그의 이론에 의문을 제기하며, 그렇죠? 아니, 그거 도덕적으로 이해를 했는데 왜 행동을 안 합니까? 그거 이상하지 않나요? 라고 블라지가 의문을 제기했나 봐요. 왜 어떤 사람은 도덕적 이해가 행동으로 나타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은지에 관심을 기울였다. 블라지는 콜버그와 마찬가지로 도덕적 이해가 중요하다고 보았지만, 지금 공통점이죠? 블라지와 콜버그 공통점. 콜버그와 달리 도덕적 이해가 자아와 통합되는 과정을 거쳐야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진다고 보았다. 이건 차이점이네. 그러면 블라지 입장에서는 도덕적 행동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도덕적 이해가 자아와 통합해야 돼요. 이게 조건입니다. 그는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아의 능동적 역할을 강조하며 도덕적 행동을 이끌기 위한 도덕적 자아 모델을 제시하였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락 한번 정리해 볼까요? 콜버그의 인지발달 이론을 얘기했습니다. 즉, 도덕적 이해가 곧 도덕적 행동을 이끌어낸다라고 했는데, 블라지는 여기에 의문을 제기를 했고, 도덕적 이해는 이렇게 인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행동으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도덕적 이해가 자아와 통합돼야 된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자신의 견해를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도덕적 자아 모델 요거를 제시를 했네요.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도덕적 자아 모델은 도덕적 이해로부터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는 과정에 초점을 맞춘 모델이다. 이 모델에서는 도덕적 행동을 이끄는 데 있어 자아가 핵심적 역할을 한다고 보았다. 그렇군요. 그냥 자, 여러분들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글을 읽을 때 이걸 너무 분석적으로 생각을 하거나 이 지문을 가지고서 내가 공부를 하겠다거나 라는 생각은 접어버리고 정보가 어디 어디 어떻게 되어 있고 인과관계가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그 부분만 따지고 넘어가면 돼요. 자, 기존의 학자들이 자아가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적 정의에 관심을 두었다면 블라지는 전체로서의 자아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방식으로 자아를 설명하는 것이 보다 적절하다고 보았다. 자, 여기도 좀 차이점이 지금 나오고 있죠. 기존 학자들과 블라지의 차이점. 전체로서의 자아를 능동적으로 구성하는 방식으로 자아를 설명하는 것이 보다 적절. 이렇게. 자아는 고정불변 상태가 아니라 구성 방식에 따라 달리 나타날 수 있는데 개인마다 다른 자아 구성 방식에 따라 자아의 여러 특징들은 중심적인 것, 주변적인 것 등으로 위계가 정해진다. 자, 그러면 사람마다 이 자아 구성 방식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중심과 주변으로 구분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자아를 구성하는데 친절이나 우정을 경쟁보다 중심적 위치에, 어떤 사람은 주변적 위치에 놓을 수 있다. 블라지는 자아에 대한 이러한 견해를 통해 인간은 선천적인 기질에 따라 살아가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도덕적 자아 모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자아 구성 방식은 사람마다 다르다. 그리고 중심적인 것과 주변적인 것 역시 사람마다 다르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자, 도덕적 자아 모델에서는 도덕적 이해가 도덕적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게 하는 심리적 요소로 도덕적 정체성, 도덕적 책임감, 자아 일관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들은 자아 모델의 세 가지 핵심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다. 뭐가 있다고요? 도덕적 정체성, 도덕적 책임감, 자아 일관성. 도덕적 정체성은 도덕적 이해의 바탕을 두고 있어 해야 할 행동의 방향을 일러준다. 도덕적 책임감과 자아 일관성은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추동력을 제공하여 도덕적 행동을 이끈다. 자, 그래서 이 단락에서는 뭐 세 가지 이야기했습니다. 도덕적 정체성, 도덕적 책임감, 자아 일관성. 자, 도덕적 자아 모델의 첫 번째 구성 요소인 도덕적 정체성은 도덕성을 자아의 중심에 두는 것, 즉 도덕성과 자아를 통합하는 것을 통해 정체성이 형성된 것이다. 자, 정체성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형성된다? 도덕성과 자아를 통합한다.
자, 도덕성은 선악에 대한 보편적인 인식을, 정체성은 본질적인 자아를 의미한다. 이때 도덕성이 자아의 중심이 되는 정도, 즉 도덕적 통합 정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도덕적 통합은 끊임없이 주의를 요하는 부서지기 쉬운 것이기에 본능적인 충동을 억제하려는 의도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자, 충동 억제. 자, 바꿔쓰기죠? 충동을 억누른다. 되네. 다시 지문입니다. 자, 블라지는 도덕성을 자아의 중심에 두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도덕적 이상에 부합하는 삶을 추구하며 도덕적 이해를 행동으로 옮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다. 자, 도덕성을 자아의 중심에 두는 사람이 행동으로 옮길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연결을 해놓고 있습니다. 자, 삶을 추구한다. 삶을 추구. 삶을 넘보다 당연히 안 되겠죠. 그쵸? 예, 추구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것을 요구하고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게 추구하다죠. 넘보는 게 아니죠. 자, 26번 문맥의미 파악하는 건 이제 안 하도록 할게요. 답을 찾았으니까. 다시 지문입니다. 자, 이러한 주장은 도덕적 이해가 도덕적 행동으로 나타나기 위해서는 도덕성을 자아의 중심에 둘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인데, 이때 도덕성을 자아의 중심에 두려면 도덕적 이해뿐만 아니라 도덕적인 사람이 되는 것에 대한 관심도 필요하다. 자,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이 지문이 약간 어려운 이유. 비슷한 말이 반복되면서 뭔가 약간 다른 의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학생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지문들을 어떻게 풀어야 될까? 개념을 나눠요. 개념을 나누고 이 개념들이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고 이어지는가를 포인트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냥 그 흐름대로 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 단락에서는 도덕적 이해가 도덕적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을 설명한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구성 요소인 도덕적 책임감은 어떤 행동이 도덕적으로 옳은지에 대한 판단과 더불어 그런 행동을 할 도덕적 의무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뭐가요? 도덕적 책임감이. 도덕적 책임감은 도덕성이 자아와 통합된 결과로 나타나는데, 도덕적 책임감은 반드시 도덕적 행동으로 나타내야 하는 스스로에 대한 욕구며 외부의 기대나 요구에 의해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자아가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엄중한 의무에 의해 생기게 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 단락은 도덕적 책임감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마지막 단락. 세 번째 구성 요소인 자아 일관성은 자신의 자아의식과 일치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의 경향성을 의미한다. 경향이라는 말은 어떤 분위기 방향성이죠. 블라지에 의하면 자아 일관성은 단지 본능적인 경향성이나 자기 충족 욕구에 의한 것이 아니다. 자신의 도덕적 이상과 일치된 행동을 하려는 자아 일관성은, 자, 이것도 체크포인트죠.
도덕적 정체성에서 나오며 도덕적 책임감으로부터 도덕적 행동으로의 전환은 자아 일관성에 의해 뒷받침된다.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지 않는 것이 자아의 분열을 의미하기 때문이다. 자, 그래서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해야지 균열된 자아가 아니란 얘기네. 자아의 여러 특징들 중 선, 정의, 공평 등과 같은 도덕적 범주를 자아 중심에 둘 때 자신의 도덕적 정체성과 일치된 행동을 하고자 하는 자아 일관성은 도덕적 행동을 이끄는 추동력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글의 흐름을 본다면은 바로 요 단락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즉, 도덕적 자아 모델의 어떤 세 가지 구성 요소, 중요한 요소가 도덕 정체성, 도덕적 책임감, 자아 일관성인데 얘네가 밑에 각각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게 밑에 내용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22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콜버그는 도덕적 행동을 이끌어내는데 지식구조의 발달이 필요하다고 보았다. 그래서 인지발달 이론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콜버그는 도덕적으로 옳은 줄 알면서도 행동하지 않는 이유를 인지발달 이론을 통해 설명하였다. 자, 요거 설명 못했습니다. 그래서 블라지가 그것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고 자아와 도덕적 이해의 통합을 주장을 한 거죠. 2번 틀렸네. 나머지 확인. 블라지는 도덕성과 자아의 통합으로 형성된 정체성은 도덕적 이해의 바탕을 두고 있다. 맞고, 블라지는 자아는 고정된 것이 아니며 자아의 특징들은 서로 다른 위계를 가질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심적인 것과 주변적인 것으로 위계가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콜버그와 블라지는 모두 도덕적으로 옳은 행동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도덕적 행동을 이끌어내는데 중요하다고 보았다. 이건 공통점이었죠? 자, 23번 문제. 보기는 학자들이 나눈 가상의 대화 일부다. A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갑. 인지부조화 이론에 따르면 개인의 사고와 행동 간의 불일치는 심리적으로 불쾌감을 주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일치를 해소하려고 합니다. 건강이 나쁜 줄 알면서도 습관적으로 야식을 먹는 사람은 야식을 참는 것이 스트레스를 유발해 정신건강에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다고 자신을 합리화함으로써 사고와 행동 간의 불일치를 해소하려고 하죠. 이런 사례도 자아 일관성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을. 블라지가 말하는 자아 일관성은 자기 합리화를 통한 불일치 해소와는 달라요. 자아 일관성은, 자, 그러면 자아 일관성과 관련된 내용 어느 부분이었나요? 그 부분을 들어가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죠. 바로 마지막 단락 부분이 있었네. 그죠? 이 부분을 끌고 와서 보면 됩니다. 1. 도덕적 책임감에서 비롯된 것으로 자신의 행동이 도덕적으로 옳은지 판단하려는 욕구입니다. 자, 우리가 봤던 자아 일관성은 뭐였어요? 색깔을 좀 달리해서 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자신의 도덕적 이상과 일치된 행동을 하려는 자아일관성은 도덕적 정체성에서 나오며 도덕적 책임감으로부터 도덕적 행동을 전하는 자아일관성에 의해 뒷받침된다. 요렇게 해놨죠. 그쵸? 요거를 찾는 거예요. 요 내용을. 1번 아니고. 2번 도덕적 정체성에서 비롯된 것으로 자신의 선천적 기질에 따라 살아가는 안 되죠. 선천적 기질에 따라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3번 도덕적 정체성에서 비롯된 것으로 맞고 자신의 도덕적 이상과 자신의 행위를 일치시키는 욕구, 요게 되겠죠. 이게 마지막 단락에 나와 있는 그냥 그 내용 그대로입니다. 나머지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게 내용이기 때문에. 자, 다음 문제 24번. 블라지의 견해를 바탕으로 기역과 니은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기역 우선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역이 어디 있었나요? 도덕적 이해, 니은은 도덕적 행동. 적어놔야지, 까먹으니까. 기역은 도덕적 이해가 되는 거고 니은은 도덕적 행동입니다. 블라지의 견해를 바탕으로 봐야 됩니다. 기역에 기반을 두지 않아도 니은이라고 평가하는 행위 안 되죠. 도덕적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돼요. 블라지. 기역이 니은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자아에서 선악에 대한 보편적인 인식을 분리시키면 안 되지. 분리시키면은 어떻게 구분해? 뭐가 좋은지 뭐가 도덕적인지 어떻게 판단해? 3번. 니은이 행동이 이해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왜 돌아가죠? 자신의 자아의식에 따라 판단하는 노력. 왜 돌아가지? 모르겠네. 4번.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중요한 것임을 아는 기억만 있으면, 왜 다른 사람과의 경쟁이 중요한 것임을 아는 기억만 있으면 경쟁에서 이기겠다는 니은으로 나갈 추동력이 생긴다? 자, 이건 말 자체가 안 되죠? 이게 도덕적 이해가 아니잖아. 5번. 불우이웃을 돕는 것이 옳은 행동임을 아는 기억이 불우이웃을 돕는 니은으로 이어지려면 자아의 능동성이 중요하다. 자, 여기 답이 5번인데요. 바로 여기서 색깔 달리해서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되겠죠. 도덕적 이해가 자아와 통합되는 과정을 거쳐 도덕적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쵸? 예, 이거죠, 이거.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아의 능동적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때문에 즉 24번에 5번 불우이웃을 돕는 것이 옳은 행동임을 아는 기억이 불우이웃을 돕는 니은으로 이어지려면 자아의 능동성이 중요하다. 그리고 방금 살펴봤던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25번 적절하지 않은 것은 활동과제. 다음 사례를 바탕으로 도덕적 자아 모델을 탐구해보자. A. 성실성은 없지만 평소 주변 사람들의 어려움을 살피고 배려한다. 자, 한번 순서대로 뭐 문제 풀어도 될 것 같아요. 1번 A는 자아를 구성하는 데 있어 배려를 성실보다 더 중심적 위치에 놓았겠군. 그렇죠? 자, 자아 구성은 사람마다 다르다고 얘기를 했고, 중심과 어떤 주변에 대한 위계도 역시 사람마다 다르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B. 정직하게 살겠다는 자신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로 생각하고 실천. B는 자아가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엄중한 의무에 의해 자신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킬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고 맞고, C. 정직하게 살겠다는 다짐을 지키려는 노력을 지속하지 못하고 본능적으로 거짓말을 반복했다. B하고는 반대네. 자, C는 도덕적 통합을 위해 필요한 본능적인 충동을 억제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 거짓말을 반복한 것이겠고. 자, 얘는요, 뭐 4문단 좀 살펴볼까요? 도덕적 책임감 부분을 좀 보겠습니다. 하나, 1, 2, 3, 4. 요 부분에 있네. 도덕적 통합은 끊임없이 주의를 요하는 부서지기 쉬운 것이기에 본능적인 충동을 억제하려는 의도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도덕적 통합, 책임감이 아니라, 쏘리, 말을 잘못했네요. 그러니까 C는 도덕적 통합을 위해 필요한 본능적인 충동을 억제하려는 지속적인 노력을 하지 않아 거짓말 반복, 예, 맞는 내용입니다. D. 교사가 제시한 실천 과제에 따라 도덕적으로 바람직한 행동을 일상에서 생활했다. D는 외부 요구에 의해 도덕적 책임감이 부여되어 바람직한 행동을 생활했다. 자, 틀렸습니다. 얘가 왜 틀렸을까? 외부의 요구에 의해 도덕적 책임감이 부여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위의 지문에서는 이 도덕적 책임감이라고 하는 것은 내부에서 자아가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엄중한 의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부분의 다섯 번째다. 도덕적 책임감 이렇게 있고, 어디 보자. 이 부분이네요. 자, 외부의 기대나 요구에 의해 부여되는 것이 아니라 자아가 스스로에게 요구하는 엄중한 의무에 생긴다. 뭐가? 이 도덕적 책임감이. 그렇죠? 그런데 지금 선지 4번은 어떻습니까? 외부 요구에 의해 부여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틀린 내용이 되겠죠. 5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B는 C보다 정직이라는 도덕적 범주를 자아와 통합한 정도가 더 높다. 그렇죠? 예, 도덕적 이해가 자아와 통합되었을 때 이것을 행동으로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따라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번.
자, 26번 아까 문제 했죠? 자, 블라지의 도덕적 자아 모델에 대한 지문 설명과 문제풀이 마치도록 합니다.